국산 망고가 맛이나 향에 있어서 수입 망고보다 탁월합니까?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망고를 수출을 했습니다. 현지 가격의 삼십 배 가격으로 수출했습니다. 그게 국산 망고의 질입니다. 거꾸로 동남아 역수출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맛이 있습니다. 그게 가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일 년 만에 찾아왔네요.
네, 그렇네요.
요즘은 뭘로 제일 바쁘신가요?
지금 이제 수확 직전입니다. 수확 직전에 그물망 씌우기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예, 경남 함안에서 친환경으로 애플망고 칠 년차 농사 짓고 있는 문병찬이라고 합니다.
네. 농장 소개를 좀 더 해주시겠습니까?
저희 면적은 육 년동으로 되어 있고 천이백 평이고요. 친환경으로 첫 해부터 올해까지 육 년 연속 무농약 인증을 받았습니다. 국내 최초 무농약이었고 현재까지 최장 무농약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어, 천이백 평에 몇 주 정도 하고 계십니까?
천이백 평에 식재된 망고 묘목은 육백 주입니다. 조금 밀식으로 심었습니다.
올해 수확 시기 제가 보기에는 이미 다 익은 것 같은데 아직 다 익은 상태는 아니에요?
아직 전혀 익진 않았고요. 네. 이게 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수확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기에는 색깔이 좀 익은 것 같아도 원래 제대로 익으면 나무에서 떨어집니다. 떨어진 걸 저희는 회수를 하죠. 외국에서는 이 상태에서 따서 우리나라에 오는 과정에서 익어가죠. 저희는 나무에서 익혀서 땁니다.
예년에 비해서는 올해 수확 시기가 빠른 편이에요?
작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당겨졌고요.
그 시기를 매해 조금씩 조절합니까?
예, 시기 맞춰서 저는 이번에 맞춘 게 장마 기간에 맞췄습니다.
어, 장마 기간에 맞춘다는 게 무슨 뜻이죠?
장마 기간에는 아무래도 어떤 농사라도 농사 짓기 힘들고요. 장마 시즌에는 국산 과일이 맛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역으로 장마 시기에 출하 시기를 조정해 가지고,
국산 제철 과일들과 경쟁을 좀 피하기 위해서
예, 그렇기도 하고 또 장마철에도 맛있는 과일을 먹고 싶으신 분들에게 제 망고를 팔려고.
연초나 작년부터 미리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는 노지 과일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 아열대 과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저온을 주고 꽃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수확 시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자기들 온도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하는 작업이 그물망 작업이라는데 출하를 얼마 정도 앞두고 이 작업을 하는 겁니까?
출하 일주일 전, 십 일 전부터 시작합니다. 열흘쯤 되면 이거 떨어지는 놈 나옵니다.
제가 보기에는 다 익은 거랑 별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 당도계를 재보고 아시는 거예요? 어떻게 정확하게 맞추시는 거예요?
수정한 날짜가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리고 당도 체크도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하면 한 열흘 사이에 빠른 애들부터 익기 시작합니다.
작년 올해 과일값이 되게 비싼 것 같아요. 애플망고 가격은 작년에 비해서 올해 좀 어떨 것 같습니까?
망고 실제 가격은 몇 년째 거의 그대로 같아요.
키로당 오만 원 정도.
예, 그 정도 선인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시세에 따라 움직이는 건 아니고 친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과일하고 똑같이 키로 오만 원 받았었는데, 오늘 보시다시피 농사가 운이 좋게 잘 됐어요.
이게 상품 기준이죠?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작년보다 농가 입장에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인데, 저의 망고를 찾아주는 고객을 위해서 작년보다 가격을 올해 거꾸로 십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어, 키로당 얼마 정도?
작년에 키로 오만 원에서 올해 사만 오천 원으로, 물론 전기세라든지 인건비 모든 자재값이 다 올랐는데 제가 농사가 잘 됐기 때문에 소비자들도 직거래 찾아주는 고객들을 위해서 그렇게 할 거고.
대표님이 공판장에 출하하지 않고 소비자 직거래하고 어, 유통업체를 직접 뚫어서라도 이제 어, 납품을 하겠다는 말씀을 하셨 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까?
예. 예, 올해도 많이 했고, 그래서 실제 많은 소비자들도 도와주고 계시고 또 업체들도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작년 올해 소비자한테 연락을 많이 받으셨나요?
예, 많이 받고, 제가 공판장에 안 내는 건 공판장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제가 싫어서 안 내는 건데, 공판장에 하는 순기능들도 사실 많지만 거꾸로 공판장을 나쁘게 매도한테서 욕도 좀 먹었습니다.
소비자들은 뭐 어떤 응원이나 어떤 말씀들을 많이 들으셨습니까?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고향에 농사 짓는 부모님 내지는 친척들 생각해서 저를 제 망고를 사겠다는 사람과, 또 한 가지는 저런 철학을 가지고 농사 짓는 사람의 망고를 꼭 사고 싶다. 뭐 그 대체로 그런 두 류였습니다.
올해 판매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 판매 계획은 이달 말부터 출하를 하게 되면요, 저희는 일단 친환경은 친환경대로 납품하는 데가 따로 있고 거기서 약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할 거고, 소비자들은 이제 선주문이 전체 동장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선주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벌써요? 예. 아직 수확도 하기 전부터요?
그리고 신라호텔에 직거래가 바로 들어가고요. 또 농협 하나로 클럽 들어가고 하니까 실제 소비자들이 직접 살 수 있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 전체 물량에 방금 말씀하신 거 더해보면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는 이미.
수확 전부터 이렇게 예약 판매를 다 끝내는 농가는 뭐 애플망고든 다른 작물이든 농가 입장에서는 기쁜 일인 것 같아요.
농민이 농사만 잘 지어서 이 나라에서는 힘듭니다. 유통까지, 세일즈 마케팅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고, 다른 농가에도 제가 감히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농사만 짓는 게 아니고 판매도 좀 더 신경 쓰시라. 강의를 간혹 하는데 강의 속에서도 반드시 그 이야기를 합니다. 농민과 나무와 유통, 거래처가 같이 커가야 된다. 그중 한 개라도 잘못되면 농사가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어, 작년에 이억이 조금 매출이 안 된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올해는 아니면 앞으로 계획은 최대 얼마까지 생...
음, 올해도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 그 정도 나오고요. 더 많이 더 달리면 삼억까지도 한번 가겠나.
천이백 평에 육백 조 정도면 최대가 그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
예.
육 년째 무농약 인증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친환경으로 망고 농사 짓기 어렵지 않나요?
예, 농약 중금속 잔류 검사를 하는데 사백육십삼 가지를 합니다. 그 중에 아주 미세량이라도 나오면 탈락이 되는 거예요. 그것도 친환경 농사 짓는 게 병충해 때문에 가장 어려운데, 사실 여기도 제 눈앞에 요게 총채벌레라는 녀석인데 당한 겁니다. 사실 제 농장에 벌레를 완전 방제를 하지 못합니다. 일부 벌레들과 같이 사는 겁니다. 제일 어려운 게 총채인데 친환경을 포기할까 생각도 정말로 일 년에 몇 번씩 생겨요. 그런데 <laughs> 그럴 때마다 친환경 애플망고를 찾으시는 그 고객들 때문에 아직은 하고 있습니다.
작년 올해 과일 가격이 비싸잖아요. 과일 가격이 비싸지면 농민들은 돈을 좀 더 많이 벌게 됩니까?
도시 소비자들은 과일값이 비싸니까 우리나라 농민들이나 유통업체에서 정말 큰 돈을 벌고 폭리를 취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건 오해입니다. 기후변화에 따라서 기후 농사 짓기가 너무 어려워요. 기후변화 때문에 사과고 배고 다른 과일들이 농사가 안 되는 겁니다. 이번 봄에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농작물이 사실은 흉작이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올랐던 거지 농민이 그렇다고 해서 큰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농민은 오히려 더 힘들었습니다.
입장에서 좀 싫은 질문일 수 있는데 그런 댓글에 그런 질문도 있죠. 왜 국산 망고라고 해서 수입 망고보다 더 비싸야 됩니까? 맛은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국산 망고가 맛이나 향에 있어서 수입 망고보다 탁월합니까?
국산 망고라서 비싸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망고를 수출을 했습니다. 제 망고는요, 이 망고는 제가 홍콩에 수출할 때 현지 가격의 삼십 배 가격으로 수출했습니다. 그게 국산 망고의 질입니다. 그리고 농사 경비가 동남아의 노지보다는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땅값도 비싸죠. 인건비, 자재값, 시설비 다 비싸게 투입됐기 때문에 웬만큼 그 가격이 되지 않고서는 한국 농민들 힘들어요. 아니, 적자입니다. 그리고 농민들이 농사 경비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비싸야 된다, 그것도 아닙니다. 제 과일이 동남아 가면 현재 가격의 삼십 배 가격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게 가치입니다. 거꾸로 동남아 역수출까지 했습니다.
네. 망고는 현재 그렇게 많은데도 비싼 가격으로 판매가 됩니까?
현지 망고하고 한국 망고하고 차이가 삼십 배나 비싼 가격으로 저들이 수입하고 판매할 때는, 그리고 소비자들이 살 때는 그럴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만큼 맛이 있습니다.
아, 이건 참 이거 말로 설명하기 어렵네요.
먹어보지 않고 몰라요.
어떻게 하면 맛있게 고품질의 망고를 키울 수 있습니까? 아니면 대표님만의 노하우가 있습니까?
굳이 노하우보다 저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제 망고도 맛없는 게 있어요. 그러나 저는 비파괴 검사를 해갖고 당도 미달이거나 질이 떨어지는 걸 뺍니다. 다 빼서 격리시켜서 가공을 합니다. 애플망고 젤라또를 만들어서 해썹 등록된 회사 오엠으로 제가 제조를 했습니다. 품질 떨어지는 과일은 빼버리기 때문에 제 망고가 맛있다가 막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망고는 당도만 올라가면 맛있는 망고입니까?
대체로 망고는 당도도 당도지만 망고 특유의 식감이 좋아요. 그 식감이 좋으려면 미숙과를 따서 후숙해서 먹는 것보다는 나무에서 익은 완숙과를 따는 게 식감이 훨씬 좋습니다.
어, 뒤에 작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저 친구들은 올해 청년 창업농을 해가지고 선정된 젊은 친구들입니다. 도와주면서 배우고 있어요.
예전 영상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그거 보고 젊은 분들이 연락이 좀 오는 편입니까?
음, 예, 그렇게 와요. 가보면 측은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근데 그런 친구들을 도와주고 제 농장에 데려와서 또 가르치고 그렇게 합니다. 음, 비용을 받거나 한 건 아닌데 어쨌든 그 친구들이 일어서야 되니까
네. 그러면 한번 온 분들은 얼마 정도 머무시는 거예요?
최소한 한 달에 두 번 이상은 와서 나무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어떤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농사를 짓는지 그걸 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런 어려운 농사를 지을 자신이 있으면 하고 모든 공정을 다 알아보고 그리고 해도 늦지는 않는데 시작해놓고 배우려고 하지 마라. 그래서 저 친구들도 농사를 시작하기 전부터 가르칩니다.
이거를 배우고 하는 분과 안 배우고 시작하시는 분의 가장 큰 시행착오가 뭘까요?
망고가 심어서는 안 되는 땅에 심는 농가 있고요. 어, 망고를 심을 수 없는 시설을 지어놓고 하기도 하고, 설령 그 땅은 좋고 시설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심으면 안 되는데 첫 식재부터 잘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토양 관리부터 첫 땅부터 잘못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심으면 죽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자신감도 있어야 되죠. 이 과정을, 전체 과정을 한번 보고 공부를 하고, 아, 할 수 있겠다, 배워가면서 할 수 있겠다, 그런 자신감이 생길 때 하는 거지 무턱대고 할 건 아닙니다. 위험하죠.
아, 대표님 앞으로 망고 농사 하시면서 목표나 계획 있으십니까?
예, 제가 지난 일 년간 B급을 가지고 제가 젤라또를 개발했습니다. 이 젤라또를 해서 돈을 벌겠다는 이런 뜻보다는 맛이 없거나 B급이나 기형과거나 농사가 좀 잘못된 게 시장에 나가서 국산 망고의 질을 떨어뜨리거나 또 농가의 소득을 떨어뜨리는 걸 막기 위해서 그런 B급 과일을 제가 격리를 시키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농가 소득도 좀 보전해주고, 저는 그 B급 망고를 가지고 가공을 해서 농가의 소득을 좀 보전해주고 싶은 아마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수확량 중에서 그런 B급이 대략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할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한 오 퍼센트 정도는.
혹시 그러면 다른 농가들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뭐 수매해서 같이 가공을 한다거나 그런 계획도 있으세요?
음, 나중에는 그럴 생각입니다. 제가 시설을 더 갖추어지거나 하면, 실제 다른 집들을 보면 실패한 농가들이 그런 불량 과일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제 그런 망고들을 가지고 가공을 하는 게 맞지 않겠나. 누군가는 그걸 하는 게 맞겠다 싶어요.
아까 다른 농가에 대한 뭐 바람이나 그런 게 있다고 하셨나요? 이게 같은 맥락입니까?
네, 다른 농가들도 아마 그렇게 해가지고 B급 망고를 시중에 안 내고 시장에 안 내서 격리시켜서 국산 망고는 어느 집 거든 대한민국 망고가 수입 망고보다 월등히 맛있다. 아마 그런 반응을 같이 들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애플 망고가 우리나라 많은 소비자들에게 다 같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이게 좀 전에 말씀하신 망고 젤라또입니까?
예, 국내 최초로 개발된 국산 애플 망고로 만든 젤라또입니다.
이건 어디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현재까지는 저희 농장에서만 맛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빨리 서둘러 만든 것은 수확철에 농장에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맛보이고 하려고 제가 해썹 등록된 회사에서 오이엠으로 생산을 했고요. 앞으로 향후 이건 판매처는 아마 대형 카페들이나 전국 호텔에 납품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달고존 애플망고 고객분들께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습니까?
예, 저희 달고존 애플망고를 찾아주시고 구입해 주시는 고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거기 보답하기 위해서 정성껏 농사진 이 애플망고를 보다 더 저렴하게 늘 공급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욱 땀 흘리겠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 더 정성을 바치겠습니다. 그 말뿐입니다. 예.